오늘 거래 시간은 첫 진입부터 칠 분 걸렸네요. 안녕하세요. 에그빗 서울중앙점입니다. 먼저 영상 시작 전 최근 굉장히 많은 회원님들과 시청자분들께서 저희 에그빗 서울중앙점으로 지점 이동 및 플랫폼 이동해주고 계십니다. 정말 감사드리고요. 이제 수익 내실 일만 남았으니까 미리 축하드립니다. 앞으로도 꾸준한 절대값의 수익 가져가실 수 있도록 아낌없는 최고의 지원을 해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에서는 또 한 번 트리플 라인 활용해서 두 번째 실거래 진행해 보겠습니다. 자, 전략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. 목표는 실현 횟수 다섯 번으로 잡고요. 진입금액은 일 회차부터 사 회차까지 칠, 십오, 삼십오, 팔십만 원으로 진입하겠습니다. 진입금액은 사 회차까지 총 백삼십칠만 원이고요. 사 회차 실격하더라도 다시 복구 플랜을 진행할 수 있도록 잡아놓은 전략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어느 정도 안정적인 전략을 잡아두게 되면 감정적으로 행동할 수 있는 부분들을 침착하게 넘어갈 수 있는 장점이 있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얼마나 정확한 구간에서 빠르게 목표 달성할 수 있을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. 이제 곧 타점 나오겠네요. 자, 매수 타점 형성됐습니다. 바로 매수 일 회차 진입하겠습니다. 결과 기다려 볼게요. 자, 시작과 동시에 시가 칠십일 점 사이, 고가 칠십사 점 이육까지 오르기만 하면서 오늘 첫 번째 진입 일 회차 실현해냈습니다. 정확하게 타점 잡아낸 것 같죠? 세팅해두고 기다렸다가 이어서 진입하겠습니다. 자, 매수 타점 살아있습니다. 이어서 다시 한번 매수 일 회차 진입하겠습니다. 결과 기다려볼게요. 자, 굉장히 빠르게 떨어졌는데 위로 찍고 떨어졌죠? 하락 갭 부분 바로 채우고 떨어졌네요. 매수 실현입니다. 자, 크게 떨어지면서 데드 크로스 나왔고요. 타점 효력 상실했습니다. 이번에는 진입하지 않고 다음 타점 기다려보겠습니다. 자, 시작과 동시에 바로 아래로 찍고 올라가네요. 무리해서 진입했으면 실격이고요. 잘 참아냈습니다. 계속 가볼게요. 자, 여기서 골든 크로스 다시 나타나면서 매수 타점 형성됐습니다. 세팅해두고 기다려볼게요. 자, 진입해도 되겠습니다. 매수 일 회차로 돌아와서 진입하겠습니다. 결과 기다려볼게요. 자, 이번에도 실현이죠. 매수 실현 맞습니다. 세 번째 진입도 일 회차 실현, 타점 정말 잘 잡아냈습니다. 또다시 일 회차 세팅해두고 기다려볼게요. 자, 타점 살아있죠? 매수 일 회차 진입하겠습니다. 결과 기다려볼게요. 자, 결과 확인할 것도 없이 시작하자마자 쭉 오르네요. 네 번째 진입도 일 회차 실현. 지금까지 모두 일 회차 실현해냈고요. 마지막 다섯 번째 진입도 일 회차 실현하면 오늘도 퍼펙트한 결과로 마무리하겠네요. 마지막 진입이라 생각하고 매수 일 회차 진입하겠습니다. 결과 기다려볼게요. 자, 저항 맞고 조금 떨어지네요. 일 회차 실격이고요. 이 회차 세팅해두고 기다려보겠습니다. 자, 진입해도 되겠네요. 매수 이 회차 진입하겠습니다. 결과 기다려볼게요. 자, 오래 버티는데 아, 쭉 올라주네요. 마지막 다섯 번째 결과는 이 회차 실현. 진짜 대박입니다. 오늘 거래 결과 정리해보겠습니다. 오늘 트리플 라인 기법을 활용한 거래 결과 일 회차 실현 네 번, 이 회차 실현 한 번으로 모든 진입 저회차에서 실현해냈고요. 오늘 거래 시간은 첫 진입부터 칠 분 걸렸네요. 마지막 실현 금액 들어오면서 보유금액 삼백팔십오만 원, 오늘 수익은 약 삼십이만 원 가져왔습니다. 트리플 라인 매매 기법은 지금까지 공개해드렸던 기법들과 다르게 정확한 추세 구간과 변동성이 상대적으로 없는 구간들을 크로스 체크로 잡아내면서 확실한 타점 구간을 잡아내서 진입할 수 있고, 타점 구간이 나오면 연속해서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짧은 시간에 고수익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.
이렇게 압도적인 서울중앙점만의 트리플 라인 매매 기법과 더불어 압도적인 실현율을 자랑하는 실시간 신호까지 모두 함께 활용하셔서 거래 진행하신다면 분명히 꾸준한 절대값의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고 제가 장담하겠습니다. 모든 혜택은 에그빗 서울중앙점 회원님들에 한해서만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. 서울중앙점과 함께 절대값의 수익만 가져가실 분들께서는 지금 바로 영상 하단 본문에 나와 있는 에그빗 서울중앙점 일 대일 오픈 채팅 링크로 문의주시면 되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저는 더욱더 수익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회원님의 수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에그빗 서울중앙점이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